예, 저희는 말씀 속에서 모든 것을 회복해야 되죠. 구원의 길을 보시겠습니다. 성경은 문제에 대한 답을 주죠. 예. 자, 이거 하나 보이는 것도 큰, 큰 은혜 받아야 이게 보이죠. 참 성경이 많이 안 보면 잘 몰라요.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 예. 어, 영이 떠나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어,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은, 하나님 떠나면은 같은 말이죠. 어, 따라오는 게 죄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죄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 것. 사단에게 잡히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참 이게 지금 오늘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에 많이 나옵니다. 아, 귀신을 따르는 자, 그리고 정말 아, 그러죠. 미혹해하고 귀신의 영을 받는 자, 거짓말하는 자, 그렇죠. 인간이 여기 갇혔습니다. 빠져나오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영이 죽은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은 우상숭배합니다. 따라오는 게 짐지고 살고 병을 가지고 살고 지옥까지, 이 땅에서 지옥이죠. 지옥까지 살아요. 이거로 끝나면 괜찮은데 대물림이 있죠. 여러분, 영적인 대물림 무섭고 육적인 대물림도 무서운 겁니다. 자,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름이죠. 예수는 그리스도. 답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무슨 답을 줬냐? 하나님 만나는 길 찾으면 돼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길이랬지요. 그리고 정말 죄에서 해방받으면 됩니다. 로마서 팔 장이죠.
그리고 사단에게 완전 승리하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사람들이 이 말도 안 믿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 이름이 권세가 얼마나 큰지를 몰라서 그래요. 모든 것의 답이라니까요. 그죠? 그래서 영접하면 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로마서 십 장 십 절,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어, 참 죽을 때까지 시작과 끝이 답입니다. 아, 중간에 또 헤매고 그러는 거는 본인이 그래서 그렇지, 하나님은 이걸 시작과 끝이랬어요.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뭘 알아야 되냐? 예수는 그리스도 알고 죽을 때 고백이 예수는 그리스도 고백해야 되죠. 자, 오늘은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말씀과 기도를 가진 사람은 모든 것을 살릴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 서론에서 좀 말씀을 꾸준히 보시면은 말씀 성취가 뭔지, 그래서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이 말씀을 한 요절이라도 잡고 이 본문에 내가 오 절만 잡아도 되죠. 그죠? 말씀 성취를 봐야 돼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있느냐 하면은 성령의 응답을 받죠. 응답 받으면은 사람을 살립니다. 그죠? 사람 살리는. 사람 살리는 데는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말씀을 전가할 때 능력이 있죠. 이런 요절들을 전가할 때 능력이 있죠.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되는, 그럼 어떤 말씀을 했냐? 그래도 기본적으로 다섯 요절은 좀 알고 계시는 게 좀 낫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어, 기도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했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우리는 자꾸 육신적인 걸 많이 구하죠. 그러면서 음, 또 보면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삼십 절을 보시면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어, 사단이 무너지는 것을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예수님 마지막에 일삼팔을 주셨어요.
그리스도 알면 그리스도 아는 자체가 하나님 나라 임하고 내 것이 되면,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 성령 충만 이랬습니다. 그래서 저런 요절들만 좀 잡고 기도해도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 어, 바울이 어, 두란노 거기서 계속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것이 시급하고 가장 강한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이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오 절. 내 안에 흑암이 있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하냐, 견고한 진이라 했습니다. 우리 심령 안에 있는 견고한 진을 타파한다 그랬어요. 진은 어떤 의미에서 소, 소, 소나무 그 진액보다 더 붙은 거죠. 그래서 이런 요절들을 보면서 우리가 두 나라가 있음을 꼭 기억해야 되죠. 두 나라는 어, 사단 나라, 하나님 나라. 자, 사단 나라는 근원적인 뿌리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이것이 이 본문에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일 절에 보면은 미혹의 영, 그래서 자꾸 거짓말을 하게 하고 귀신을 쫓게 하고, 그리고 어, 또 이 장에는 어, 자꾸 어, 거짓말을 하게 하죠. 여러분, 그 사단의 특징이 뭐냐면 거짓입니다. 이거 앞뒤가 달라요. 그러니까 영을 자꾸 미혹하죠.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는 또 하, 하인 맞았다 그랬죠. 하인 맞은 그 하인 맞은 자라 그랬죠. 여러분, 그 이, 이 배경은 뭐냐면 이 노예들을 옛날에 여기다가 이렇게 도장을 찍느냐, 자기 노예라고. 그 정도로 화인을 만든, 마음의 하인을 만든, 사단이 마음에 그냥 딱 들어붙게 화인을 맞게 하죠. 자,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 나라는 절대 다른 그게 없어요. 사 장 사 절 오 절 보시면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말씀으로 영의 양식이 채워지고 기도로 능력을 받는 거죠. 어느 능력이 어느 정도냐? 천국이 임할 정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 그래서 이제 지금은 기도 부분을 칠망대, 칠여정, 이정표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서론 부분에서 조금 전반적으로 이해를 하시면은 쉽죠. 그래서 다섯 요절을 이번 주는 그 좀 찾아보고 전부 다 뭘 말하느냐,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론에서 자, 낙심하지 말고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무엇을 시작하면 되느냐? 네. 증거망대를 세워야 돼. 증거. 아, 실제 예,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 내 인생이 되면은 죽을 때까지 증거가 있습니다. 자신에게도 증거 있고 남에게도 증거 있고 어디 던져놔도 그리스도는 증거하고 삽니다. 그럼 증거망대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특별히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것은 렘넌트 일곱 명, 그 부모들, 그리고 모든 지도자들, 다 이게 이래 이 사람들의 증거가 있죠. 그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내 자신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런가 하면 어, 두 번째로는 기도에, 기도하고 말씀의 증거가 있어야 되죠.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아유, 이건 신앙생활이 영적인 거잖아요. 그죠? 육신적인 거는 기술을 많이 배우고 지식을 많이 하면 되는데 이 영적인 거는 도리가 없어요. 말씀 보고 기도하지 않는 한은 절대로 망대도 안 세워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그대로 이 요절들을 다 찾아보면은요, 엄청난 파워가 있어요. 그게 이것을 기도하다 보면 말씀이 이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조금 편집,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편집, 기도로 설계하고 현장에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현장에서 디자인을 하면 이것을 하여 이것을 전달하는 망대.
망대를 세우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건 누구에게 해야 되냐? 물론 뭐 우리 개인도 그렇지만은 이삼칠 다민족이나 앞으로 후대들이 계속 참 이 말씀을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계속 모든 신문도 그렇습니다. 사건이 나면은 그 사단, 그리스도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되죠. 그리고 계속 그것을 기도로 설계하고 현장에서는 디자인하는 거예요. 아, 이 사단이 어느 정도 인간을 망하게 하는가. 신문 보면 정말 아이들을 그렇게 이 죽는 일들을 보면 가슴 아프죠. 자, 그러면서 우리는 좀 이번 주 결론은 조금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이, 내가 하나님에 대한 주의 일을 할 때 하나님에 대한 헌신이냐, 마귀에 대한 헌신이냐 조금 확인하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사람이 세계를 변화시켰습니다. 이 영 점 일 퍼센트 사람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제일 우리가 본받을 것이 렘넌트 일곱 명과 바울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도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이 되어 바울 한 명이 지역과 나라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렸습니까? 렘넌트 일곱 명 각 나라를 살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헌신하는 그런 인생이 되며 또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살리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말씀과 기도를 일 년 동안에 어떻게 했는가 확인하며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는가 모든 것을 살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 준 증거, 그리고 실제 우리가 많이 보고 느낀 것들을 편집, 설계, 디자인해서 전달하는 그런 후대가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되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삼칠 치유 서밋에 필요한 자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